유월 올영세일 살까 말까, 어제 올린 신상 쿠션 비교에 이어서 오늘은 이 탄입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이번에 뮤드 하이라이터 궁금하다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펄 하이라이터는 오, 오프라, 아멜리, 클리오 이런 광감 좋은 제품들이랑 나란히 놓고 봐도 빛반사 꿀리지 않습니다. 밑색이 하얗게 깔리지 않고 맑게 컬러 빔만 얹어주는 제품이에요. 빛을 받지 않았을 때 오프라는 하얀 밑색이 보이고 아멜리는 밑색 약간 있고 클리오랑 뮤드는 투명하죠. 클리오 프리즘 하이라이터가 빛반사 강도가 되게 좋은데 클리오랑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반사광 나옵니다. 그리고 빔 자체의 채도가 높아서 컬러 표현이 되게 명확하더라고요. 보라빔도 은은한 보라빔 아니고 아멜리만큼 명확한 보라빔, 환타빔은 아멜리와 오프라에 비해 붉은빛이 강했어요. 자연스러운 광도 있습니다. 세레나데, 글린트 듀임은 클리오 골드시어, 오프라 슈가쿠키, 발레리나, 클리오 달빛 물방울, 오프라 페퍼민트랑 비교해서 봐주세요. 이미 하이라이터 풀 소유하고 있는 저도 이건 좀 색다르다, 인상적이다 라고 생각했던 건 바로 마스. 단독으로 발라도 모공 부각이 심하지 않았어요. 입자감 좋은 쉬머 블러셔 바른 느낌? 이 코랄색이 시스루 핏으로 올라가고 빛을 받았을 때 이렇게 환타빔을 쏘는데 와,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시리즈로 컬러 더 나와도 좋겠다 싶었어요. 코끝용은 세레나데, 샴페인 컬러인데 핑크 글리터 섞여있는 것도 유니크하고 손끝으로 눌렀을 때 잘 메꿔지는 질감이라 딸기코 모공도 메꾸면서 쓰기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요 두 칸짜리 무펄 하이라이터는 X. 제가 얼마 전에 피부과 시술 갔다 와서 지금 각질 한창 많이 올라오는 시즌이거든요. 촉촉한 쿠션으로 다 눌러놨는데 이거 바르자마자 각질 바로 보이고 모공에도 하얗게 끼더라고요. 이 호는 제 얼굴에서는 거의 바른 티가 안 났고 일 호가 좀 바른 티가 났는데 노란 얼굴에 하얀색, 하늘색이 올라가니까 입체감이 살긴 사는데 약간 인위적인 느낌? 요거는 잘 모르겠어요. 클리오 글래스 앤 하이라이터, 투에이엔 하이라이터. 클리오가 훨씬 나아요. 투에이엔 하이라이터는 광이 너무 약해요. 컬러 여러 가지 써도 막상 발색해보면 색감이 흐릿합니다. 투에이엔 하이라이터 입자가 엄청 곱다는데 글린트랑 비교했을 때 어떤지, 입자 고운 걸로 치면 투에이엔보다 글린트가 낫습니다. 투에이엔이 블러셔는 잘 만드는데 이 하이라이터는 좀 아쉬움이 있어서 하이라이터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클리오나 뮤드, 오프라 요쪽에서 고민을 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클리오 에센셜 블러쉬 탭 펄은 어느 정도고 모공에 끼는지 궁금해요. 클리오 블러셔는 옵니다. 이게 지금은 올영에 없는데 세일 기간 중에는 들어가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저도 궁금해서 사봤는데 매트 두 개, 쉬어 두 개, 크리미 파우더 텍스처, 습식입니다. 쉬어에 있는 펄을 보니까 미세 펄이 띄엄띄엄 잔잔한 정도로 반짝이고요. 발색했을 때도 펄의 존재감은 거의 없었어요. 그저 이 촉촉한 텍스처가 피부에 건조한 느낌 없이 쉬어한 광채를 내면서 너무 예쁘게 올라갑니다. 약간 헤라 블러셔 같아요. 파우더의 텁텁한 질감이 일도 없고 베이스랑 합쳐지면서 되게 매끄러워요. 윤기가 깨끗해 보이죠? 매트도 텁텁함 없이 매끄럽게 잘 올라갑니다. 제가 산 일 호, 이 호는 발색이 되게 은은하더라고요.
시스루 발색에 피부결까지 매끄럽게 정돈됐어요. 어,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상당히 제 취향. 저는 이거 클리오몰에서 구입했거든요. 만약에 올영세일 기간에 이게 올영에 안 들어간다, 클리오몰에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디비치 페탈 글로우 블러쉬 rebranding하고 기존 컬러랑 질감이 다르다고 하는데요. 피오니 밀크 컬러로 비교해볼게요. 컬러 비교해보면 흰기가 빠졌습니다. 발색이 투명해지면서 은은한 수채화 발색으로 올라가고요. 기존 제형보다 끈적임이 많이 개선됐어요. 기존 거는 약간 질었어요. 발라놓고 나서도 끈끈함이 좀 남아있었는데 리뉴얼 버전은 훨씬 산뜻해져서 팟크림인데 손으로 그냥 톡톡톡 바르기도 괜찮더라고요. 색이 너무 은은해서 잘 안 보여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소개드렸던 요 필리밀리 팔팔팔 브러쉬 요걸로 발라보세요. 컬러 진짜 예쁘게 잘 올라갈 거예요. 얼마 전에 얼터 립앤치크 구매하셨대요. 제형이 크게 달라 보이지 않는데 구매할 만한 메리트가 있을지. 제형은 다릅니다. 얼터는 립앤치크라서 보습감이 훨씬 많고요. 비디비치는 립앤치크 아니고 블러쉬라서 발리는 두께라든지 발림감 자체가 훨씬 얇고 가볍습니다. 메리트라면 얼터에 없던 요런 파스텔 톤 컬러들이 있어요. 번들거리는 광 아니고 수채화 같은 광채, 요런 러블리한 컬러 선호한다 하시면 요것도 한번 드려보세요. 바닐라코 로맨틱 블러쉬 궁금해요. 요거는 세모. 요게 립앤치크 제품인데 제형이 약간 애매해요. 일단 입술에 쓰는 건 비추, 각질에 끼고요. 치크를 손으로 바르는 건 괜찮아요. 이렇게 얼굴에 바로 문지르면 베이스 벗겨지고요. 손끝으로 문질러서 톡톡톡 바르면 되는데 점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손으로 톡톡톡 발라도 베이스 뜯기지 않고 손으로 발라야 어느 정도 발색이 보이고 스펀지나 브러쉬에 묻혀냈을 때는 컬러가 잘 안 묻어나서 오히려 발색이 더 어렵더라고요. X를 해야 되나 하다가 이게 또 막상 써보니까 편하기도 하고 또 예쁜 컬러가 많아서 세모 하겠습니다. 힌스 밀키솝 섀도우 싱글 섀도우 하나에 구천육백 원 값어치 할까요? X. 이거 정상가가 만 이천 원이더라고요. 어떻게 싱글 섀도우가 만 원이 넘죠? 용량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도 아니고 질감이나 성분이 새로운 것도 아니고 해외 제조사도 아니고 엄청 비싸 보이는 케이스도 아닌데 싱글 섀도우가 만 원을 넘는다. 이거는 선 넘었다. 제품이 나쁜 건 아닌데 가격이 나빠요. 요거 세 개 살 돈이면 팔레트 하나 사는 게 낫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싱글 섀도우는 오천 원 언더가 적정가라고 생각합니다. 그거 넘어가면 굳이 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루미르 팔레트 괜찮은가요? 스프링모닝과 로사비치 중에 고민입니다. 루미르 팔레트 좋죠. 일단은 발색이 너무 예쁘게 잘 올라가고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쌤이 만드셔서 그런지 이 컬러가 되게 요즘 트렌드예요. 요 안에 있는 컬러 몇 개만 써도 요즘 분위기 메이크업이 뚝딱뚝딱 됩니다. 근데 고려해보실 포인트를 좀 말씀드리면 열 개 컬러 중에 세 개가 글리터예요. 평소에 펄 올리는 거 좋아하시면 괜찮은데 음영 컬러 위주로 쓴다고 한다면 요 글리터 세 개를 뺐을 때 사실상 사용할 수 있는 컬러들이 되게 한정적이거든요. 이 부분을 좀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봄 웜 톤이다, 데일리 팔레트 필요하다 하시면은 스프링 모닝, 음영 팔레트는 이미 많고 요즘 분위기에 베이지 핑크 메이크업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면 로사비치 이렇게 선택해보세요. 라네즈 도넛 립밤 살만 할까요? 입술 주름 커버, 보습용이면 O, 컬러 발색용이면 X. 컬러 지속력이 썩 좋은 편은 아니에요. 저는 피치 글레이즈 컬러 쓰는데 살짝 짜서 이 도넛 부분으로 힘있게 누르면서 밀착시키면 이렇게 매끄러운 광막이 차오릅니다. 이 말랑한 도너츠 촉감도 되게 좋더라고요. 예쁘죠? 번들번들 밀리지도 않고요. 광막이 살아있는 한 입술도 촉촉합니다. 휘두루마뚜루 립밤처럼 쓸 용도로 충분히 괜찮고요. 특히 입술 주름이 안 보이는 요 매끈한 요 광막이 정말 예뻐서 그게 좀 메리트인 것 같아요. 웨이크메이크 헬시 글로우 밤 스틱, 거울 안 보고 슥슥 발라도 되는 제형인지 궁금하네요. 발라볼게요. 거울 안 보고 쓱쓱 바를만 한데요. 경도는 단단합니다. 무르지 않고 미끌거리지 않고 쫀쫀하게 붙는 질감이고요. 컬러들도 다 웨어러블한 편이에요. 거울 안 보고 슥슥 바르는 거 오케이. 립밤 대용인가 라고 생각하면은 X. 립밤으로 쓸 정도의 보습감은 아닌 것 같고요. 각질 많고 잘 갈라지는 입술이라면 헤라 센슈얼 두두밤, 컬러 립밤 중에 보습은 얘가 최강입니다. 아무튼 끈적임 없이 되게 가벼워요. 틴트 착색시키고 티슈로 한번 누른 다음 스틱 립밤 한번 더 발라놓은 이런 가벼운 분위기라서 과한 광채, 과한 컬러감이 싫으시다면 추천. 가격도 할인해서 만 원 초반대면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 틴트 위에 코팅용으로 바를 만한 글로스 있을까요? 하나 살 때 제대로 된 거 사고 싶으시대요. 이 질문 보고 딱 떠오르는 제품들이 몇 개 있는데 말씀하셨던 피 볼류밍 글로스도 괜찮고 에이오유 글로이밤이 고채도로 예쁜 컬러 많습니다. 사과밤, 홍시밤 이런 거는 워낙 유명하고 샵에서도 많이 쓰시거든요. 제대로 된 거 사고 싶다고 하시니까 근본템 에이오유 요거 추천드리고요. 꼭 고채도 아니어도 괜찮다라고 하시면 제가 요즘 자주 쓰는 거는 요거 힌스 듀이볼. 틴트 바르고 중앙에 이렇게 올려놓으면 볼륨이 되게 뽀잉하게 살아요. 네이밍 틴트 인센디오랑 힌스 로로즈 듀, 이 조합 발랐다 하면 항상 언니 립 컬러 뭐예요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올영 구경 가셨다가 이 힌스 듀이볼 보이시면 요것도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컬러 너무 예쁘잖아요. 여름철이니 모공 클렌징 폼 추천템이요. 제가 지복합성 입장에서 여름철에 가장 뽀득뽀득하게 씻기 좋았던 거는 이니스프리 화산송이 클렌징 폼. 이거는 제가 살면서 가장 많이 <laughs> 재구매한 클렌징 폼 같아요. 유분 많으신 분들은 이거 완전 추천드리고, 화산송이가 너무 땡긴다 하시면 마녀공장. 일단 요 두 개는 믿고 쓰는 여름 클렌저. 피부과 선생님들이 지복합성 피부는 약산성보다 약알칼리성을 쓰는 게 더 피부 건강에 좋다고 많이들 말씀하시거든요. 특히 여름철에는 유분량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좀 뽀득뽀득하게 닦이는 클렌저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건성, 민감성 분들은 약산성 쓰시면 되고요. 요즘 팩트폼 많이 나오는데 추천템 있으실까요? 그쵸, 저도 요즘 팩트폼이 궁금해가지고 한율, 바이오던스, 닥터지 요 세 개를 욕실에 두고 며칠 동안 한번 쭉 사용을 해봤어요.
완전 개운해, 완전 뽀득해 했던 거는 한율. 제형도 되게 쫀득쫀득하고 거품도 밀도 있어서 좋았고 물로 헹굴 때도 거품이 싹 씻겨 나가요. 쑥향이 좀 강하긴 했는데 그래도 저는 얘가 일 등, 얘가 제일 마음에 들었고요. 바이오던스는 한 번 쓰고 안 썼어요. 거품 낸 거 물로 헹굴 때 내 손과 얼굴 사이에 뭔가 미끌미끌한 막이 있는 것 같은 느낌, 뭔지 아시죠? 콜라겐 성분 들어있어서 그런지 되게 미끈미끈하고 이 미끌거리는 거 없애는데 너무 여러 번 헹궈야 돼서 그래서 탈락. 근데 저희 남편은 이게 제일 좋대요. 헹구는 게 오래 걸리긴 하는데 요거 일 분 정도 얹어놨다가 딱 씻어내면 피부가 눈에 띄게 촉촉해져서 자기는 마스크 기능으로 치면 얘가 제일 좋다 그러더라고요. 닥터지는 요 두 개의 중간, 요것도 제형 쫀득쫀득하고 헹굴 때도 잘 씻겨나가고 개운한 느낌이 있긴 한데 얘보다는 조금 마일드한 느낌, 지성, 악지성, 복합성 정도? 클렌저도 워낙 취향차가 있다 보니까 고려해서 구매해주세요. 더툴랩이랑 클리오 비슷하게 생긴 하이드로 퍼프인데 퀄리티가 비슷한지 둘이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원단도 똑같고 사이즈, 두께, 밀도감, 이 밴드 봉제해놓은 모양까지 그냥 똑같습니다. 같은 공장에서 <laughs> 나온 물건 같아요. 대체 가능합니다. 피카소 에프비 삼십삼 브러쉬, 필리밀리 팔이칠 브러쉬랑 차이 있을까요? 모양이 약간 달라요. 필리밀리는 세모 모양, 피카소는 밑에 조금 굴곡이 들어갔고 필리밀리 모가 더 빽빽합니다. 얼굴에 눌렀을 때 필리밀리가 좀 더 힘있게 눌러주는 느낌이 있고 피카소는 이렇게 눌렀을 때 단단하기보다는 좀 부드럽다라는 촉감이 있어요. 제가 이거 둘 다 사용을 해봤는데 뭐가 더 모공 커버가 월등히 잘 된다 이런 차이는 사실 잘 느끼지 못했고 제형 궁합이 있는 것 같아요. 필리밀리는 빽빽하고 힘이 있다 보니까 물기 있고 흐물텅거리는 제형 발랐을 때 좋았고 피카소는 부들부들하다 보니까 좀 힘있고 빳빳하고 꾸덕한 제형 있죠. 그런 제형은 필리밀리로 발랐을 때보다 피카소로 발랐을 때 조금 더 제형이 부드럽게 잘 발린다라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사용하시는 베이스 제형에 맞춰서 선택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두 편에 나눠서 올영세일 살까 말까 정리해봤습니다. 이번 영상도 우리 쓰담님들 쇼핑하시는데 도움이 됐길 바라고요. 다음 컨텐츠로 디올 립글로우 버터 전색상 리뷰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거 궁금한 분들도 많으시죠? 컬러 정확하게 찍어올 테니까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고 만날게요. 안녕!
Inaudio.